이전에 뭐 로스트라든지 미스트리스 시리즈 등을 통해서 전 세계 팬분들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꾸준히 만나오셨는데 이렇게 종이의 집 공동경제구역처럼 한국 배우분들과 한국 시리즈를 통해서 이제 전 세계 팬 여러분들 만나는 느낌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. 어떠세요?
오늘 이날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정말 꿈 같아요. 정말 오래전에 혼자서 왜 거기까지 가서 고생을 했는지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지금은 K 컨텐츠가 각광을 받는 만큼 한국에서 한국 작가님과 한국 감독님과 이렇게 매력적인 한국 배우들이랑 한국말로 촬영을 해도 넷플릭스나 여러 플랫폼을 통해서 우리나라 컨텐츠가 다양한 국가에 전달될 수 있다는 거 정말 정말 너무나도 개인적으로 기쁜 일이고요. 그리고 이 열풍이 계속 이어나와서 우리가 더 많은 새로운 인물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소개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제가 주변 친구들한테 물어볼 때 대부분 캐릭터 그리고 한국 배우들이 그 연기하는 연기 톤이 공감이 잘 되고 그리고 워낙 우리는 감성적인 부분을 건드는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가장 좋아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비주얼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하고 이야기의 그 다채로운 매력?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 보지 못하는 좀 다양성을 지니고 있어서 지금 우리 K 컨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
누구보다도 뿌듯하실 것 같아요, 김윤진 씨.
네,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네.